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말 한마디가 업을 짓고 침묵 하나가 공덕이 됩니다. 성냄과 칭찬, 꾸짖음과 공양 모두가 공임을 아는 이, 꿈속의 꾸짖음에 흔들리지 않으며 찬탄에도 마음을 두지 않는 이의 길을 우리는 따라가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새치 혀로 세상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자비로 혀를 다스리는 보살의 태도를 함께 배우기 위한 여정입니다. 어떤 인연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공덕은 나의 것이 아니라 법의 것임을 늘 잊지 않기를, 오늘도 혀는 괜찮은지 물으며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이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보 내 혀는 괜찮아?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혀 하나 남은 이유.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머무실 때의 일이다. 어느 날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사람이 죽은 뒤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자는 무엇을 남기고 가며 어리석은 자는 무엇을 잃고 갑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아난다야, 옛날에 어떤 나라에 성난 말과 독한 말을 즐기던 한 장수가 있었느니라. 그는 병사들에게는 거친 말로 위세를 떨치고 가족에게는 분노로 말했으며 남의 말에는 늘 비판과 조롱으로 대답했지. 그렇게 세월이 흘러 늙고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장례를 치르던 이들이 시신을 다 태우고 남은 것을 보니 온몸은 다 사라지고 혀 하나만 재 속에 온전히 남았다고 한다. 아난다가 놀라 묻기를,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혀만 남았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혀는 수많은 생명을 아프게 하고 스스로도 지옥의 불길을 지핀 혀였기 때문이다. 몸은 죄를 지은 도구가 아니었고 마음은 이미 흐려졌지만 그의 혀는 마지막까지 악업을 짓고 있었기에 불조차 그것을 태우지 못한 것이다. 그러나 또 어떤 이의 이야기도 있느니라. 다른 이는 평생 말을 아끼며 한마디 한마디를 자비와 진실로 했기에 죽은 후 그 사람의 혀가 연꽃 위에 놓였다고 한다. 그는 말로써 중생을 이롭게 했고 그 공덕은 천상계에 울려 퍼졌느니라. 아난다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읊조렸다. 그렇다면 저도 이제 말 한마디를 놓기 전에 세 번 생각하겠습니다.
그 말이 진실인가? 자비로운가? 이익이 되는가? 부처님께서는 아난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나는 항상 너희에게 말했느니라. 혀를 살펴라. 거기서 천상도 열리고 지옥도 열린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말 한마디에 담긴 보살의 지혜. 엉뚱한 질문에서 시작. 한 노승이 임종을 앞두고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곁에서 그의 삶을 지켜온 아내가 눈물을 훔치며 그의 손을 잡았다. 그때 노승이 마지막으로 힘을 내어 입을 열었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순간 주변에 모인 자식들과 제자들은 당황했고 아내는 울면서도 웃음을 터뜨렸다. 당신 지금 그런 말 할 때예요? 하지만 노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팔도, 다리도, 눈도, 귀도 다 쓰지 못하게 되었는데 내 혀 하나만은 끝까지 남아서 진리를 말하고 남을 이롭게 하고 싶었소. 그는 마지막까지 말 한마디의 무게를 알고 있었던 것이다. 이 말 한마디에 담긴 인생의 무게와 보살의 인욕과 자비의 지혜를 지금 들어보시겠습니까? 보살의 인욕 이야기. 진흙 속에 핀 연꽃처럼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살은 비바람에 노출되어도 성내지 않고 추위와 더위에 노출되어도 원망하지 않으며 욕을 들어도 마음을 흐리지 않고 찬탄을 들어도 교만해지지 않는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다. 세존이시여, 사람들이 저를 칭찬하거나 찬탄할 때마다 마음이 들뜹니다. 기뻐하지 않는 보살의 마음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땅을 가리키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사람이 곡식을 심는다고 하여 그 땅이 기뻐하는 것을 보았느냐? 제자는 고개를 저었다. 곡식은 자라지만 땅은 다만 담담하게 그것을 품고 있을 뿐이다. 마찬가지로 보살은 남의 공양도 찬탄도 다만 업의 인연으로 받아들이되 스스로를 높이지도 기뻐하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공덕과 지혜가 불러온 인연일 뿐 자기 자아를 찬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말 한마디, 마음 한 조각. 그러니 보살은 욕을 들어도 미워하지 않고 칭찬을 들어도 교만하지 않으며 몸이 아파도 괴로워하지 않고 공양을 받아도 집착하지 않는다.
그 마음은 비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대지 같고 더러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연꽃과 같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엉뚱한 말은 어쩌면 끝까지 바른 말, 진실한 말, 자비로운 말을 잊지 않으려는 지혜로운 이의 마지막 유언인지도 모릅니다. 입을 잘 지킨다는 것은 곧 마음을 지킨다는 뜻이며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곧 불성을 지키는 길입니다. 땅은 곡식을 키우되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다. 참된 지혜도 그와 같다. 욕을 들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가 진정한 수행자다. 칭찬을 기뻐하지 않고 비난을 원망하지 않는 마음이 곧 해탈의 문이다. 진흙 속에서 피어난 연꽃처럼 인욕은 더러움 속에서 피어난 청정이다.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나를 통해 말하게 하라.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 게 아니라 말 한마디가 생사를 가른다. 입을 지키는 자는 곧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는 자는 곧 불성을 지킨다. 공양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법을 위한 것이다. 칭찬은 바람이요, 자만은 불길이다. 그 바람을 따라가지 말라. 비가 오면 땅은 젖되 대지는 성내지 않는다. 인욕은 그런 것이다. 공덕이 나를 따른 것이지 내가 공덕을 만든 것이 아니다. 모욕 속에 자비를 품고 침묵 속에 지혜를 머금으라. 혀는 작지만 업은 크다. 말을 잘 쓰면 도를 이룬다. 인욕은 힘없는 자의 굴욕이 아니라 가장 강한 자의 자유다. 곡식을 주어도 땅이 기뻐하지 않듯 공양을 받아도 보살은 평온하다. 새치혀 한줌 공양, 그리고 참된 수행자의 길. 부처님의 진리로 본 보시와 인내의 이야기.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엉뚱한 질문은 사실 인간의 존엄과 인내, 그리고 말의 힘을 상징합니다. 중국 전국시대 장이라는 유세가는 자신의 말을 통해 세상을 바꿔보겠다는 꿈을 품고 길을 나섭니다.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심지어 얻어맞기까지 합니다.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어 집에 돌아오자 그의 아내는 차갑게 묻습니다. 당신 꼴을 보니 말빨도 다 끝난 것 같군요. 그때 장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혀만 살아있다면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는 결국 인내하고 다시 나아가 마침내 전국을 호령하는 외교가가 됩니다. 한편 인도에서는 보시 문화가 일상처럼 이어집니다. 한 수행자가 탁발하러 마을로 들어섭니다. 한 노파가 자신의 마지막 밀가루 한 줌을 덜어내 그에게 줍니다. 받은 스님은 합장하며 고개를 숙입니다. 하지만 그 입에서 나온 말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내게 공덕을 쌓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도의 보시 문화는 주는 자가 높고 받는 자가 낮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받는 자가 자비의 매개자가 되는 것, 그게 진리입니다. 그 수행자는 받은 뒤에 집착하지 않고 노파는 베풀되 어떤 보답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친 무집착의 보시입니다. 이 두 이야기가 만나는 지점, 그것은 바로 마음의 인욕과 말의 자비입니다. 장인은 욕을 먹고 매를 맞아도 말의 힘을 믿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수행자는 욕설을 들어도 그 말 속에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모욕을 참고 성내지 않는 이는 진정한 전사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혀에서 나지만 그 근원은 마음이다. 따라서 말의 공덕을 닦으려면 마음을 먼저 닦아야 한다. 보시를 받되 집착하지 않고 말을 하되 진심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보살의 길이며 부처님의 참뜻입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다. 마음이 맑으면 말도 자비롭다. 주는 이가 높지 않다. 받는 이가 자비의 통로가 될 뿐이다. 내 혀가 살아있다면 나의 지혜는 아직 꺼지지 않았다. 보시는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 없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욕을 참는 자가 칭찬을 견디는 자보다 위대하다. 곡식을 뿌려도 땅은 기뻐하지 않는다. 공덕도 그러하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천 개의 공양보다 깊은 공덕을 낳는다. 공덕을 쌓으려거든 먼저 기대하는 마음을 놓아라. 수행자는 비바람 속에서도 화를 내지 않고 찬탄 속에서도 들뜨지 않는다.
혀는 칼보다 날카롭다. 보시를 받는 이는 자비를 짓는 밭이요. 베푸는 이는 인육을 닦는 농부다. 말을 삼키는 인내는 천 번의 연설보다 강하다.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이 공덕을 짓는 것이다. 말은 가벼워 보여도 세상을 움직이는 연기의 시작이다. 혀는 작지만 그 위에 실리는 것은 진리이기도 하고 무명이기도 하다. 혀는 칼보다 약하지만 끝까지 살아남는다. 옛날 어느 마을에 말수가 적은 한 수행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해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도 했고 둔하다고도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재난이 닥쳤습니다. 식량이 부족해지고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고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 수행자는 조용히 밥을 나누고 물을 길어 나르며 누구에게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욕설을 퍼붓는 사람에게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나에게 화를 낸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다면 저를 욕하십시오. 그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모두가 지쳐 있을 때 마을의 어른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 마을을 구한 진정한 지도자다. 말없이 참되게 가장 큰 일을 했다. 수행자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세상을 바꾸기도 하지만 가장 먼저 나 자신을 바꾸는 것입니다. 말을 아낄 줄 알고 참을 줄 아는 자가 결국에는 진리를 지킵니다. 그의 입은 늘 닫혀 있었지만 그가 뱉은 몇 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의 혀는 작고 연약했지만 분노도 칭찬도 유혹도 이겨낸 인욕의 칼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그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삶의 무게를 견디며 끝까지 지혜를 지킨 이의 외침이 아닐까요? 그리고 당신은 오늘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말을 삼키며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말을 다스리는 자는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을 이긴다. 화를 참는 이는 백 번 이긴 장수보다 위대하다. 참는 자는 잊지 않는다. 다만 분노 대신 지혜로 대답할 뿐이다.
입은 닫아도 마음은 열린 자, 그가 곧 보살이다. 공덕은 말이 아닌 침묵 속에서 깊어진다. 욕을 듣고도 웃는 자는 하늘과 통하고 칭찬에 취하지 않는 자는 도와 통한다. 말 한마디가 세상을 구하고 말 한마디가 자신을 망친다. 참을 줄 아는 자가 결국 법을 이룬다. 남을 이기는 힘은 팔에 있으나 자신을 이기는 힘은 혀끝에 있다. 공양보다 더 큰 보시는 화를 삼키는 그 순간이다. 불꽃은 혀끝에서 시작되고 자비도 거기서 비롯된다. 지혜로운 이는 말이 적고 말 많은 자는 번뇌가 많다. 내 혀는 살아있다. 그것은 곧 내가 진리를 품고 있다는 뜻이다. 인욕은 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기다리는 것이다. 말을 이기면 순간이 이롭고 마음을 이기면 평생이 평화롭다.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진실을 간직한 자가 있습니다. 그는 얻어맞고 굶주리며 조롱당했지만 아내의 비웃음 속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짧은 한마디에는 인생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몸은 망가졌지만 말의 힘, 진리의 씨앗은 살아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욕을 들어도 성내지 않고 칭찬을 들어도 기뻐하지 말라. 이는 모두 인연 따라 잠시 스쳐가는 바람일 뿐이다. 세상은 칭찬에 춤추고 비난에 흔들리지만 보살은 고요히 앉아 그 모든 바람을 지나보냅니다. 그 침묵이 곧 인욕이며 그 무심한 마음이 곧 지혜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을 삼키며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그리고 다시 조용히 되뇌입니다. 내 혀는 괜찮아? 그것은 곧 진리가 내 안에 아직 살아있는가? 자비가 내 말끝에서 흐르고 있는가? 묻는 자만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새치 혀로 세상을 꿰뚫고자 바람 속에 나섰지만 돌아오니 옷자락은 누더기요. 발 아래엔 조롱과 비웃음뿐. 그러나 입을 벌려 보였을 때 그는 다만 이렇게 묻는다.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세상은 칭찬에 들뜨고 공양에 탐하나 보살은 생각하네. 이는 나를 위함이 아니라 공덕을 찬탄함이로다. 받되 기뻐하지 않고 꾸짖음을 들어도 노여움 없으며 꿈결 같은 인연임을 아는 이 그가 곧 다라니의 행자라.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말은 곧 묻는 것이다. 진실은 아직 말할 수 있는가? 공한 법의 이치를 전할 수 있는가? 내 안의 분별은 멎었는가? 비바람을 피하되 성내지 않고 가시밭을 지나되 저주하지 않으며 받는 이가 베푸는 이보다 더 큰 공덕을 지었다 하니 오늘도 말하리라. 부처님의 뜻을 따라. 여보, 내 혀는 괜찮아? 이 세상에 진리 한마디를 더 남길 수 있다면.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